안녕하세요. 늘늘입니다. 오늘 해볼 고전 게임은 러스티라는 제목의 게임인데요. 사실은 이 게임은 저도 해본 적이 없어서요. 전혀 사전 정보가 없습니다. 어떤 게임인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프닝 영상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감상을 해보시죠. 음? 자, 어? 악당인가? 빨간 머리에 악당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네요. 일본어로 나옵니다. 일본 게임인가봐요. 어쩌고 저쩌고. 자, 악당인 것 같죠? 뾰족한 송곳니가 있는 흡혈귀 같은 느낌입니다. 부하들이 있고, 또 설명이 나오는데요. 네, 뭔 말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사람은 뭐죠? 마왕인가? 아까 그 여자의 아버지인가? 에이? 응? 아까 그 부하들 같은 느낌인데 누구를 납치해 왔어요. 뭐 아닐 수도 있지만 일단 제 느낌상 그렇습니다. 어? 자, 음악이 바뀌었고요. 이 사람은 누굴까요? 정황상 이 사람이 주인공일 것 같죠? 초록머리 여자. 오, 제목 나왔습니다. 러스티. 맞겠지?
자, 요거는 이제 만든 사람들 이름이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오, 이렇게 흔들려. 자, 응? 응? 이 사람은 누구지? 응? 가족들인가? 이렇게 한 가족인가 봐요. 아, 아까 납치당한 애가 저 노란머리 여자인가? 어쨌든 이 친구가 주인공인 건 맞는 것 같고요. 자, 게임이 재밌을지 과연 재밌으면 좋겠는데. 응? 열심히 달려갑니다. 오, 오프닝 영상은 이렇게 끝나는 것 같아요. 끝이겠지? 오케이, 끝났다. 자, 이제 본격적인 게임을 해볼 건데요. 메인 메뉴 화면 나왔습니다. 요것도 일본어라서 뭔 말인지 잘 모르는데, 대충은 읽을 줄 알거든요. 게임 스타트, 게임 시작이고요. 요거는 Continue, 이어서 하기. 요거는 서브 메뉴. 요건 옵션인 것 같고요. 어차피 일본어 잘 모르니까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 이렇게 쉽게 시작된다고? 자, 무덤이, 아, 이것도 일본어라. 자, 일단 게임의 스토리는 뭐 전혀 알 수 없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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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아까 나왔던 그 악당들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었다 뭐 이런 내용 아닐까요? 오잉. 주인공. 주인공 혼자만 옷이 다른 세상 사람이에요. 대체 저런 옷은 왜 입고 다니는 거야? 뚜뚜뚜뚜뚜뚜뚜. 자, 알아듣는 척. 사실 하나도 모릅니다. 자, 빨리 하자 이제. 에? 역시 모르겠다. 어쨌든 알아볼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계속 보긴 할게요.
아, 게임 재밌었으면 좋겠다. 전혀 알려지지 않은, 한 번도 안 해본 게임인데요. 과연 재미있을까? 재밌으면 좋겠다. 응? 응? 시작한다. 이제 좀 시작해라. 자, 이제 좀 시작했으면 좋겠네요. 뭐지? 뭐야? 뭔데? 아. 오, 시작됐어. 이게 뭐야? 괴물 온다, 괴물. 점프, 점프. 채찍! 오, 이거 악마성인데요? 오, 악마성이야, 악마성. 점프 있고, 채찍 있고. 올라갈 순 없나요? 올라갈 순 없네. 우와, 와, 악마성이야, 악마성. 그 괴물들이 사는, 그 뱀파이어가 사는 성에 지금 쳐들어왔나봐요. 오, 뭐야, 뭐야, 뭔데, 뭔데, 뭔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어? 뭐야? 오! 앉아서 때리는 것도 필요하겠다. 점프해서 공격해 해야 될 수도 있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오지마, 괴물. 뭐야. 자, 조작 키는 Z 버튼, 이 점프고요. X가 공격입니다. 스페이스를 눌러도 공격이 되네요. 잠깐만, 저거 뭐야? 오호, 아하, 이렇게. 아, 이렇게 열쇠를 얻어서 진행하는 방식인가 봐요. 오, 이쪽으로 먼저 가야겠다. 거미 있다, 거미. 한 대 맞고 안 죽어. 뭐야, 뭐야, 안 죽어.
오, 잠깐만요. 이거 안 죽는 건가? 안 죽네? 넘어가. 오, 위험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으악! 무슨 곱등이 같은 게 돌아다녀요. 으악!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뭐야? 머리 비껴주나? 그냥 단지 점프를 못하게 하는 건가? 그냥 가는 건 괜찮은가 봐요. 오, 아니네, 아니네, 아니네. 올라가고 내려갈 수도 있나? 이 열쇠 없죠? 없어, 없어. 아, 줄에 매달린 채로도 공격이 된다. 어우, 다행이다. 자, 이 문 열 수 있죠? 오지마, 오지마. 열리고. 아래를 볼 수는 없네. 아, 이게 뭐야? 아래를 볼 수가 없어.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이게 뭐야. 나랑 속도가 딱 맞아. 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아, 정말 어렵습니다. 자, 됐고. 곱등이, 곱등이. 곱등이. 오지마, 오지마. 아, 저 곱등이 무섭다. 체력, 체력. 오케이. 아까 이걸 먹었어야 되는데. 자, 곱등이, 곱등이. 됐고. 자, 계속 진행합니다. 아! 진짜 무섭다. 이렇게 움직임이 약간 부자연스러운 게임일수록 저렇게 펄쩍펄쩍 뛰어다니는 적이 더 무서운 것 같아요. 어떡하지? 어쨌든 가긴 가야 되는데 자꾸 죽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쉽지는 않습니다, 게임이. 아, 이거 가시에 한번 떨어지면 바로 즉사예요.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새로운 적이다, 새로운 적. 오. 오, 근데 밑으로 가면 뭐가 나올까요? 뭐가 나오는지도 모른 채 그냥 막 가고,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허. 허. 어? 잠깐만. 야, 야, 벌써 이렇게 강해. 무서우네, 야.
어떻게 알아서 어떻게 싸우라고? 뭔데, 뭔데? 어? 머리를 맞춰야 되나? 뭐 타격 판정이 딱히 없는데요? 이렇게도 된다. 오오오. 근데 뭐 타격 판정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어? 내가 맞긴 하는데 옛날 게임이라서 그런가? 타격 판정이 딱히 없습니다. 으아! 아, 이거 조심해야겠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죽이지 마세요. 근데 옷을 왜 안 입고 왔어요? 아! 아, 이건 죽을 수밖에 없네. Game over. <laughs> 자, 요렇게 끝났습니다. 뭐라고 하나 보자. 아, 이거 읽을 수가 없는데. Continue. 데이터를 세이브 할 거냐고? 메뉴로 갈 거냐고? 대충 맞겠지? 이걸 누르면 처음부터 하나? 아, 처음부터야. 아, 근데 너무 아쉬우니까 조금만 더 해보자. 자, 다시 살아났다. 거침없이 전진. 거침없이 전진. 액. 괜찮아. 이 정도는. 아이, 이 정도는 괜찮아. 열쇠를 먹고, 열고. 아, 너무 거침없이 전진했네. 저긴 올라갈 필요 없고요. 이쪽으로 가고. 자, 됐고. 또 있고요. 저기. 아, 곱등이. 됐다. 자, 이거 머리빗. 됐고. 와, 어렵다. 아, 무서워. 잠깐만, 내려가면 뭐지? 아, 곱등이. 아, 야, 아, 여기 가봤다. 아니었지, 여기 길이. 아, 무서워.
오케이. 자, 지나가고요. 여기는, 여기서 많이 죽었던 것 같은데, 아까? 한 대 맞는 건 피할 수가 없네. 여기로 가면 바로 죽을 것 같고요. 아, 이제 곱등이도 나오고 난리 날 텐데, 어떡하지? 곱등이, 곱등이. 오, 체력, 체력. 오, 살았어, 살았어. 자, 요런 식으로 하는 건가 봐요. 어떻게든 체력이 있는 곳까지 무사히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죠? 아, 피할 수가. 오, 피할 수가 있네? 의외로. 아! 야! 와, 거기서 살짝 옆으로 삐끗했다고 이게 이렇게 된다고요? 너무했다. 다시 그 보스를 만난다 그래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진 않은데 어떡하지? 체력 채우고 여기서 곱등이 하고 가고 여기서 곱등이. 아이, 알면 뭐해. 피하지 못하는데. 오케이. 자, 이쪽으로 못 가나요? 이쪽으로 갈 수는 있는데 가는 의미가 있나? 아! 오, 다행이다. 가지 맙시다, 저긴. 이쪽은요? 아, 얘 또 살아났네. 시간이 지나면 살아나네요. 아, 무서워. 아, 여기가 아까 거기구나. 아, 보스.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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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가. 보스전 이번에 다시 도전해보는 거야. 자, 이 보스는요, 화살을 쏩니다, 일단. 머리구나! 아, 여기서, 아, 이걸 어떻게 피해요? 머리였어. 아, 피하고. 다른 데는 아니고. 피격 판정이 머리에 있어요. 아하. 피하고.
오지마. 아! 우와. 피하고. 근데 이길 것 같진 않은데. 아! 피하고. 우와. 와. 욕심을 부리면 안 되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거기서 끝내. 아, 여기까지 오지마. 됐어, 됐어. 피하고. 들어와서 머리 안 맞았어. 아, 피하고. 들어와서 한 대 때리고 피하고. <laughs> 한 대 때리고 피하고. 아, 저 불이야 뭐야. 아무튼 전기. 저 공격이 좀 무섭긴 하네요. 여기까지 오면 망하는데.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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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끝내! 아! 이걸 어떻게 피해요? 바로 이어서 되네? 보스전 한정으로. 아, 여기까지 오면 어떻게 피하라고. 으아! 아, 입막 맞은 거 몇 대 더 때리자. 야, 이거 어떻게 피해? 뭐야, 이겼어. 아, 이거는 조금 못 피하게 만들어 놓은 건 조금 너무합니다. 오, 멋있는데. 뚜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아, 이거 제한 시간도 있었네요. 아, 그것도 몰랐어. 별별별별. 어? 여신? 요정? 응? 뭐야, 왜 이렇게 힘없이 쓰러져? 뭐라고요? 알아듣게 좀 얘기해보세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자, 요렇게. 우와, 첫 번째 스테이지가 끝났습니다. 좋은데요? 뭐야, 이게 다야 근데? 아, 방금 떨어진 애가 얘인가? 나와라. 나왔다. 오, 아, 이렇게 열리는구나. 이게 전체 맵 같은 거네요. 오, 비와. 자, 좀만 더 해볼게요. 이제 죽으면 끝나요. 헉, 뭐야, 얘는 뭐야? 유령, 유령. 어? 아, 오지마. 유령, 무섭습니다, 유령. 잠깐만요. 야! 야, 이게 뭐야? 뭔데? 아, 좀비, 좀비.
많이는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하는 꼴을 보니. 자, 이번 스테이지는 곧 끝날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아, 좀 불합리하잖아. 피할 수 있게 만들어줘야지. <laughs> 어? 자, 그래도 첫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한 걸로 만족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러스티라는 조금 생소한 게임 해봤는데요. 일본어라서 다 이제 잘 이해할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악마성 스타일의 나름 괜찮은 게임이었습니다. 재밌게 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